아니, 그 영상은 네, 제가 그냥 다 만들었는데요. 이거를 제가 아까 영상 찍었는데 저희 아빠 때문에 저희 아빠 때문에 그냥 그거는 없던 걸로 제가 그걸 안 올릴 거예요. 일단은 이거를 그 못, 못 보던 걸 다시 만들게요. 이거 좀비는 찍었죠? 여기 이렇게 여기다 끼고, 그리고 일단 양, 양이랑 설탕 원소 다시 부셔서 할게요. 네. 일단은 좀비는 아예 어려워요. 뭐, 그 얼굴 집어넣는 게. 이거, 이거 못 빼겠네요. 그냥 있던 걸로. 아, 이건 그냥 반복해서 이건 안 찍도록 할게요. 이거는 그냥 보여드릴게요. 설명서를. 석탄. 석탄은 그냥 이렇게 돌려놓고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반복하면서 양은 이렇게. 네, 어쨌든 이게 일, 그냥 다시 이 편이라고 할게요. 찍었는데 좀비는 이렇게, 좀비 이거 얼굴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. 일단 했습니다. 네, 근데요, 이게 여기에 세트고, 여기 크리퍼랑 소는 어제 찍던 거죠? 네, 오늘은 더 망했네요. 이거 도끼랑 칼이 들어있었어요. 나무 도끼랑 칼, 나무 도끼, 아, 나무 칼. 아씨, 이렇게, 이렇게. 양은 얼굴을 아무데나 해도 되는데, 양은 엄청 쉬워요. 근데 버섯소가, 아니 소 같은 건 더 넓은데 양은 좀 좁아요. 이따가 마크 하는 걸로 봐서 소랑 양을 한번 볼게요. 마크는 제가 못 찍어가지고. 네, 완성.
엄매! 소는 뭐라고 말하지? 음, 음, 이렇게 말하나? 네, 네, 이렇게 다른 모이도. 네. 일단 좀비는 그 칼이랑 도끼를 들고 있어야. 저 소리는 제가 학용품을 산 소리입니다. 이씨. 좀비. 호호호. 아이고. <coughs> 아이쿠, 나. 요, 아, 아파. 네, 일단은 출연. 일시정지가 있었으면 좋겠다. 이렇게 좀비.
아,
이따가 말해, 그거는. 그냥 마음속으로 말해.
이 학년 육 반 윤세영 써서. 아,
아, 왜 아빠 이름을 써?
응?
그 다음엔 말하지 마. 이렇게 좀비, creeper. 네, creeper는 좀비 사이로 하겠습니다. 내일은 한번 스켈레톤을. 그리고 이거는 석탄 원석. 네, 이거는 양. <laughs> 네, 버섯소. 버섯소는 그 죽이면 그냥 버섯이 안 나오고 그냥 가위로 잘라야 돼요. 네, 그러면 이 편 마인크래프트 레고 이 편 끝. 바이바이. 바이바이.